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잠언 24장 1절부터 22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죄악된 삶을 경계하며 제사장 나라로서 빛이 되어지는 의인의 삶을 권면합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2절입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현자는 23장에서도 언급했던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악인이 이 땅에서 아무리 부와 명예, 건강을 얻는 것 같아도 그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는 무의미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를 쫓으며 함께하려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형통함은 마음의 강포함과 재앙을 말하는 입술로 얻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강포함과 입술의 재앙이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이 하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고 입술로는 거짓 진리를 말하며 이 땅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부와 명예를 부러워하며 이와 같은 중심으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부터 4절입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3절에서 말하는 집의 원어 바이트는 집이라는 뜻 외에도 가정, 왕조, 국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속해 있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집이란 자신의 영혼이 속해 있는 심령의 중심을 뜻합니다. 그 집은 지혜로 건축되고 명철로 견고하게 되며 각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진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 밭에 숨겨진 보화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보화로 채워진 집이라는 것은 중심이 지혜의 말씀으로 세워져 천국의 모습이 드러나고 구원받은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5절부터 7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6절에서 전략과 지략의 원어를 보면 모두 충고, 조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는 지혜의 말씀이 주는 충고와 조언을 말합니다. 현자는 5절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자가 강하고 힘이 있다고 말하며 6절에서 그 지혜로 충고와 조언을 받아 싸우면 승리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물리적인 전쟁을 말한다기보다 비진리와의 싸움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서 미련한 자를 말하며 지혜를 가지고 비진리와 싸우는 자들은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결코 미치지 못하고 성문을 열지 못해 승리하지 못할 것이니 지혜를 가지고 구원의 길을 이루어 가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9절에서 악행한다는 것은 원어의 문법상 상해를 입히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한 자들은 물리적인 상해를 말하는 것 이상으로 거짓 진리로 영의 상해를 입히는 자들입니다. 현자는 이러한 자는 사악한 자라고 말합니다. 9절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 거만한 자는 8절에서의 맥락이 이어져 악행하는 사악한 자들을 뜻합니다. 이러한 자들의 생각은 죄이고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미움받다의 원어 토에바는 혐오스러운, 가증스러운이라는 뜻으로 주로 우상에 대해 쓰입니다. 거만한 자는 우상과 같이 비진리로 악행을 하는 자이기 때문에 혐오스럽고 가증스러운 존재라고 표현하며 이런 삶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환난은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 백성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 주시는 징계입니다. 그때 회개하고 돌이키기보다 낙담하는 것은 육신의 소욕을 버리지 못하는 모습을 뜻합니다. 그러한 자에게 낙담은 자신이 힘으로 삼던 육신의 소욕이 얼마나 약한 것인지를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부터 12절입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11절에서 말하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와 살육을 당하게 된 자는 진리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고통받는 영혼들을 말합니다. 현자는 그러한 자들을 구원하지 아니하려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제사장 나라의 본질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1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을 알지 못했다 말하며 외면하는 이들의 마음을 통찰하시기 때문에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제사장 나라의 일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강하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13절부터 14절입니다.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13절과 14절에서는 지혜를 꿀이라고 표현하며 좋은 것이니 먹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좋다의 원어가 토브로 선하다라는 뜻입니다. 지혜를 먹고 그 길을 쫓는 것이 선한 것이고 그 길이 장래가 있겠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장래의 원어 아하리트는 마지막 때라는 뜻도 있어 지혜를 쫓고 먹는 삶이 마지막 때에 구원을 얻게 하는 삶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부터 16절입니다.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15절에서 악인에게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집은 일반적으로 집을 뜻하는 단어 바이트가 아니라 목장, 목초지, 거처를 뜻하는 나웨로 쓰였습니다. 이는 15절에서 말하는 집이 하나님께서 양과 같은 영혼들을 돌보시는 곳임을 뜻합니다. 악인은 그곳을 엿보고 헐며 의인을 무너뜨리려 하지만 의인은 악인이 7번 그렇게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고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넘어진다고 말합니다. 이 교훈을 듣는 자들이 악인으로서 육신의 소욕을 쫓고 의인을 공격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 심판받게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17절부터 18절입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현자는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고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현자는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의 빛이 되어야 할 자들에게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괴롭게 하는 원수는 진리의 빛을 비춰 구원해야 하는 영혼들임을 명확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자신을 못 박는 이들을 용서하셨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신 목적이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자는 제사장 나라 또한 같은 목적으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상기시키며 그들의 심판을 기뻐하는 자는 그 진노가 옮겨올지도 모르니 그들과 동일하게 심판받을 존재가 되지 말고 빛을 비추는 제사장 나라가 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부터 20절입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19절에서 분을 품다의 원어 카나는 시기하다, 질투하다라는 뜻입니다. 후반절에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하는 맥락과 같이 행악자가 잘 되는 것을 질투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행악자의 삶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것 같고 많은 부를 누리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 그들은 장래가 없고 등불이 꺼지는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장래 역시 아하리트로 구원받을 미래가 없다는 의미이고 등불이 꺼진다는 것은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비추고 있었던 진리의 말씀이 더 이상 비춰지지 않는 비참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21절부터 22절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21절에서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라고 말합니다. 제사장 나라의 왕은 백성들을 진리의 말씀의 기준으로 통치하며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는 자입니다. 왕을 경외하라는 것은 왕 자체를 경외한다기보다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의 기준을 경외하고 순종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역자 또한 왕의 권력에 반역하는 자라기보다 왕이 인도하는 진리의 기준에 반역하는 자를 뜻합니다. 그러한 자와 사귀게 되면 그들과 같이 진리의 말씀에 대항하는 자가 되기 때문에 재앙에 속하게 되고 멸망받게 되니 사귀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자는 오늘 말씀들을 통해 죄악된 삶을 경계하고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 마지막 때를 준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제사장 나라와 같이 진리의 말씀을 비추고 주님 다시 오실 때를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의 삶의 목적이 이와 같은지를 돌아보며 빛이 되는 삶을 회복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